매일 공감 연습 문제 65번. 남편이 집에 들어오면 가족에게 화를 자주 낸다. 안타깝죠? 1살, 3살 된 아이들이 있는 가정이다. 남편이 힘이고 권위 있는 외부 사람에게는 화를 안 내고 부드럽게 대한다. 근데 집에 들어오면 가족에게 짜증이나 화를 자주 낸다. 특히 아이들이 너무 시끄러워서 쉴 수 없다고 불평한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아버지도 알아요. 아이들이 일부러 시끄럽게 굴지 않는다고 하는 것을 아는데 이게 이제 어딘가는 화를 폭발해야 돼야 돼서 만만한 가족들에게 하는 거죠. 네, 이럴 때는 이제 엄마가, 아내가 잘 공감해주고 또 남편을 잘 도와줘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맨 처음에는 먼저 남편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공감해줘야 됩니다. 일단 치사하게 느껴지겠죠. 힘 있는 사람에게 화를 안 내고 집에서는 이제 힘없는 가족에게 화를 내는 남편이 치사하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한편으로 보면 남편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일단 자기 직장을 갖다 쥐고 흔들 수 있는 힘 있는 사람들에게는 위협을 당하기 때문에 화를 내지 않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 다음에 둘째로는 화를 표출하지 않으면 마음에 병이 생깁니다. 그래서 아내가 잘 공감해주고 그리고 또 그걸 받아줘야 합니다. 어떻게 말하면 좋은지 일단은 공감의 말을 해야 되겠죠. 아이들이 울거나 시끄럽게 해서 쉬지 못해 화가 나셨군요. 그 다음에 마음 표현을 하면 아이들이 어려서 당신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는데 화를 내니 당황스럽네요. 네, 당황스럽다라는 감정 단어를 쓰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청을 합니다. 화를 내기보다는 화를 표현해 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아이들이 시끄러워서 내가 쉴 수 없어서 화가 나네요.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좋은데 야 조용히 못해! 이렇게 화를 내지 않고 표현해달라고 요청해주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여러 번 요청했는데도 계속 불평하고 화를 낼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사람이 말을 한다고 금방 다 습관이나 말하는 버릇이, 말하는 것이 고쳐지지는 않거든요. 이럴 때는 또 거기에 대해서 짚어주고 그 다음에는 경계선 대화를 해야 됩니다. 일단 공감해 줘야 되겠죠. 집에서 편히 쉴 수 없어 화나시는군요. 그 다음에 마음 표현. 아이들에게는 화를 내지 말아달라고 몇 번이나 요청을 했는데 계속 화를 내니 힘드네요.
그 다음에 이제 경계선 대화를 해야 됩니다. 다음에 화를 내시면 아이들을 데리고 잠시 밖에 나갈게요. 이 경계선 대화는요, 상대에게 당신은 그러면 안 돼요 라고 해서 상대에게 경계를 세우는 게 아니라 자신한테 경계를 세웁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그렇게 힘들다고 하니까 당신이 조용히 있을 수 있도록 내가 애를 데리고 나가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경계선을 정했는데도 퇴근해 집에 오면 화를 내면 어떻게 행동하면 될까요? 이럴 때는 행동으로 보여줘야 됩니다. 아이들과 함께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아직 저녁을 먹지 않았으면 저녁 먹고 오겠다고 합니다. 이 정도 되면 남편도 깨닫는 게 있어서 점점 고쳐지게 됩니다. 소통과 공감으로 만드는 성공적인 행복한 인생 소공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